반갑습니다. 당신의 인생을 바꿔줄 부동산 인생복덕방 공인중개사 최운식입니다. 오늘은 대전광역시 중구 유천동에 위치한 상가주택 경매 매물 보러 왔습니다. 대지면적 109.38평, 건물면적 187.67평, 최초 감정가 19억 6,458만 5,200원이고요. 현재 30% 떨어진 최저가 13억 7,521만원에 입찰이 가능한 매물입니다. 약 6억 정도 떨어졌죠, 그죠? 그리고 접근성을 보시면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고, 네, 왕복 4차선 도로를 접하고 있기 때문에 접근성 아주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인근의 상가가 뭐 많이 발달된 건 아니지만 좀 위치하고 있어서 생활권 역시 좋을 것 같다는 게 제 생각이고, 건물 연식 2021년식입니다. 네, 신축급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건물 컨디션도 매우 좋아 보이네요, 그죠? 그러면 건물 외부, 내부 보면서 설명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층에는 상가가 두 교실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현무암, 그리고 드라이비트, 징크, 대리석, 네, 이렇게 해서 멋을 냈습니다. 빨간색이 포인트 같아요. 네. 그리고 건물이 코너에 위치해 있어서 옆면으로도 굉장히 넓게 보이는 그런 효과도 있습니다. 굉장히 멋스럽게 잘 지으신 것 같아요. 주변에 보시면 거의 다 준신축이거든요. 근데 이 매물 같은 경우에는 신축이라는 느낌이 확 듭니다. 상가는 지금 운영 중이신 것 같고요. 건물 내부 보면서 설명 한번 드리도록 할게요. 네, 일단 주차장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는 주차장이고요. 주차장 바닥은 깔끔합니다. 주차장 천정도 크게 문제가 보이진 않고요. 후면 측면은 전부 다 드라이비트로 마감이 되어 있네요. 네. 근데 여기는 드라이비트가 벌써 벗겨진 것도 있어요. 21년식인데 수리를 한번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깔끔하네요. 내부 한번 보러 가도록 할게요. 네, 여기는 전실입니다. 여기는 또 다른 출입문이었네요. 그죠? 여기는 상가인가요? 상가 아닌 것 같기도 하죠. 그죠? 아, 아니 상가네. 그죠? 도락이 없는 걸 보니까. 여기는 화장실 같고, 전실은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조명이 굉장히 이쁘네요. 그죠? 그리고 전실 자체가 굉장히 넓게 잘 빠졌습니다. 시원시원하네요. 그죠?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갔다가 내려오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재밌는 게 있네요. 공룡이라고 <laughs> 하시네요. 그죠? 여름철에 벌레가 많으니까, 그죠? 2021년식인데 외부가 굉장히 세련된 느낌을 많이, 많이 줍니다. 인근에 신축이 없고 거의 다 준신축인데 신축이 잘 없어서 그런 느낌을 받는 것도 있습니다. 4층인데 옥상 먼저 갔다가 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옥상입니다. 여기도 뭐 테라스 용도로 쓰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죠? 옥상 방수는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옥상이 좀 좁네요. 저쪽으로는 다 주인세대가 한 호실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 보면은 대리석 색깔이 좀 다르죠, 그죠? 이 바닥 대리석 색깔이 좀 다른데 이 부분은 누수가 있는 건지 체크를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색깔이 확연하게 차이가 나죠, 그죠? <clears throat> 근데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5층도 역시 타일인데 크게 부서진 곳은 안 보이네요. 타일이 깨지거나 한 곳은 안 보입니다. 복도에 개인 짐들이 좀 있는 것 같고 4층에는 4가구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저 호실이 아마 주인세대겠죠, 그죠? 복층까지 다 쓸 것 같아요. 여기는 튼튼한 핸드레일이 얼마 전에 촬영 갔던 곳은 이거 엄청 불안해서 못 잡을 것 같았어요. 그리고 타일은 전체적으로 양호합니다. 뭐 깨지거나 한 곳 잘 안 보이는데 여기는 3층이고요. 3층에는 5가구입니다. 3층 5가구. 네, 가볼까요? 뭐 부서진 곳이 있나 한번 볼까요? 타일 끝이 좀 날아간 게 있는데 뭐 타일도 크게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2층 한번 보도록 할게요. 2층입니다. 2층도 똑같이 5가구입니다. 여기는 다 보일러실이겠죠? 네, 보일러실이네요. 야, 이거 체크를 할 수 있을까요? 그죠? 보일러가 고장이 나면. 그리고 복도에 창이 다 나 있어요. 그래서 집이 좀 밝은 느낌을 줍니다. 신발 자국인가요? 네, 타일도 전체적으로 양호합니다. 2021년식이지만 건물은 관리가 잘 된 것 같아요. 이건 뭔가요? 이거 묻었는 것 같은데. 여기도 뭐 건물 컨디션이 워낙 좋아서 따로 설명드릴 부분이 없는 것 같습니다. 네, 건물 2021년식이고 도로와 접해 있고 그리고 상가 포함해서 총 16가구 정도 되는 매물입니다. 금액대 지금 6억 정도 빠졌죠, 그죠? 유천동이라면 충분히 도전해 볼 만한 매물인 것 같고요. 지금 대지도 큰데 구성이 좀 궁금해요. 나머지는 제가 사무실 가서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현장 확인 잘 하셨습니까? 경매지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건 번호 2023 타경 10504번이고요. 본 사건의 매각기일은 2025년 11월 19일입니다. 소재지 대전광역시 중구 유천동 214-13번지고요. 경매 대상 토지 및 건물 일괄 매각건입니다. 토지 면적 109.38평, 건물 면적 187.67평, 최초 감정가 19억 6,458만 5,200원이고요. 현재 30% 떨어진 최저가 13억 7,521만원에 입찰이 가능한 매물입니다. 이 인근에 보기 힘든 신축 매물이기 때문에 경쟁력 측면에서는 아주 좋을 것 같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러면 임차인 현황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임차인 현황입니다. 말소 기준권리 2021년 1월 26일에 설정된 근저당권이 말소 기준권리가 되겠고요. 말소 기준권리보다 앞선 세입자 없으므로 대항력은 없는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101호 네, 상가 같은데요. 1055만원으로 계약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201호는 네, 전세 계약, 월세 계약을 확인해 보니까 2000에 40, 3000에 30, 2000에 40, 1000에 50, 1000에 45 이렇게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 403호 같은 경우에는 555만원에 계약이 체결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건물 등기부, 토지 등기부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물 등기부 현황입니다. 말소 기준권리 2021년 1월 26일에 설정된 근저당권이 말소 기준권리가 되어 있고요. 말소 기준권리 이후에 설정된 것들은 전부 소멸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토지 등기부 현황입니다. 말소 기준권리 2020년 3월 20일에 설정된 근저당권이 말소 기준권리가 되어 있고요. 말소 기준권리 이후에 설정된 것들은 전부 소멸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마지막으로 건축물 현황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건축물 대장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지 면적, 연면적 확인하셨고, 주용도 단독주택 및 근린생활시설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 총 4개 층으로 이루어진 매물이고요. 사용 승인일자는 2021년 1월 26일입니다. 네, 1층에 소매점 그리고 근린생활시설로 2개 호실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약 10평 정도씩 되는 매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2층에 5가구, 3층에 5가구, 4층에 4가구로 구성된 다가구 주택입니다. 그러면 지도 보면서 입지 조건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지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매물 위치 유천동 144-13번지 여기에 위치해 있고요. 네, 서대전역과 아주 가깝게 위치해 있습니다. 1.4km 정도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해서 대전 도시철도 2호선이 공사 중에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28년 완공을 목표로 공사 중인데, 그러면 이 사거리에 아마 여기 들어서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여기와 네, 여기까지 거리는 약 200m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지금보다 앞으로 더 기대되는 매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라인으로 상권이 발달이 되어 있는데 확인을 해보니까 네, 구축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인근의 신축은 오늘 안내드리는 이 매물이 가장 신축인 것 같습니다. 그런 점을 감안을 한다면 더더욱 더 좋은 매물이 될 것 같고요. 생활권 역시도 아주 좋습니다. 네, 유천시장을 비롯해서 네, 스타벅스, 그리고 1.4km 이내 코스트코와 홈플러스가 준비하기 때문에 네, 생활권 편의시설 잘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도 지금 재개발, 재건축 지금 지정된 곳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네, 재개발 구역으로 지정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도 이렇게 네, 재개발 예정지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감안을 한다면 충분히 더 좋은 입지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고, 완전한 주거지역이기 때문에 세입자 선호도 높은 그런 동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무엇보다 장점이 신축이기 때문에 인근 건물 대비해서 경쟁력이 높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도면 보면서 구성 어떻게 되는지 같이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도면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도로를 맞닿고 있는데 약 20m 정도 되는 도로를 맞닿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 지금 또 상가가 두 개호실 운영 중입니다.
이렇게 해서 상가 두 교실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주차는 총 10대가 가능한 구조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주출입구는 이렇게 진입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도 작은 골목입니다. 약 6m 정도 되는 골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네, 8인승 엘리베이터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럼 2층 도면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2층입니다. 2층에는 이렇게 해서 1.5룸이 1개, 네, 2개, 3개, 4개가 준비가 되어 있고, 투룸이 이렇게 한 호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투룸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거실 공간이고요. 여기 주방 공간, 방이 하나, 두 개 준비되어 있고, 여기는 화장실로 마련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정투룸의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2층, 3층 똑같은 구조입니다. 그래도 3층 도면 보면서 1.5룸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2층과 똑같은 구조로 이렇게 투룸이 한 호실, 그리고 1.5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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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5룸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투룸은 2층과 동일한 구조라고 보시면 되고, 1.5룸 역시도 보시면 전부 다 거실이 방보다 더 큰 사이즈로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주방이랑 분리된 방 환경이기 때문에 세입자들이 가장 많이 찾는 그런 형태의 1.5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 4층 도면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4층입니다. 4층에는 1.5룸이 세 호실이 2층, 3층, 4층과 동일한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마지막 한 호실은 주인 세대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방이 한 개에 두 개밖에 없지만 복층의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옥상에서도 보셨다시피 복층을 사용하고 있는 것 같고요. 이렇게 잘라서 거실 공간, 주방이 꽤 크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식탁도 놓을 수 있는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 화장실 역시 안방 화장실 따로, 거실 화장실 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는 아마 단독 테라스로 이용하고 있을 것 같다는 게 제 생각이고, 여기에 더해서 복층, 방이 한 개에서 두 개 정도 더 있을 거라고 판단을 합니다. 그렇게 본다면 준세대급 매물인데 거주하시면서도 임차 수익 올리기 아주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본다면 1.5룸이 약 11가구가 되겠고요. 투룸이 2가구입니다. 그리고 주인세대 1가구, 총 14가구 더하기 상가 2개 포함하면 총 16가구의 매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2021년식 건물 내외관 아주 관리가 잘 되어 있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요 내용대로 예상 임대 수익 한번 뽑아봤습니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상 임대 내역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층 상가 2교실 준비가 되어 있고 540으로 잡았습니다. 여기가 약 10평씩 되는 공간인 것 같은데 현재 1055만원으로 계약이 체결이 되어 있는데 도로변이라서 현재 제가 제시해드리는 금액보다는 더 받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내부를 확인을 하지 못했고 현재 임차된 내용을 기반으로 보수적으로 접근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1.5룸, 총 11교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500에 55만원으로 잡았고 이 정도는 충분히 가능한 위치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5룸 1000에 70으로 잡았고요. 마지막 주인 세대 1000에 90으로 잡았습니다.
지금 제가 안내드리는 금액은 뭐 항상 말씀드리지만 보수로 잡았다는 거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렇다면 총 보증금 9,500만원 회수가 되고요. 월세는 매달 915만원이 발생을 하는데 제가 안내드린 금액은 최소 금액이라는 거 다시 한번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보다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그런 매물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인근 거래 시세 같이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인근 거래 시세 같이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매물은 여기에 위치해 있고요. 2021년 109평이 되는 매물입니다. 여기 20m 도로 또 6m 도로를 접하고 있는 코너에 위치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인근 거래된 내역을 확인을 해보니까 이 매물 같은 경우에는 76년식 단독주택입니다. 평당 748만원에 거래가 됐고요. 다 건물 연식이 전부 다 오래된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위쪽으로 가서 보면은 여기도 74년식, 최근에 또 2021년도에 거래된 걸 확인해 보니까 94년식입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옛날 건물들도 이렇게 현재 거래가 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었고, 평당 1200만원대에 거래가 됐는데 오늘 매물 같은 경우에는 2021년식이지만 현재 최저가 기준으로 본다면 약 평당 1280만원대 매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걸 감안한다면 충분히 메리트 있는 가격일 것 같고요. 신축급 컨디션을 제가 확인을 해봤는데 이 매물 같은 경우에는 2020년식 146평이나 되는 매물입니다. 이렇게 확인해 보면 신축 매물인 걸 확인할 수 있었는데 입지가 오늘 매물이랑 비교해 봤을 때 더욱더 도로와 접해 있기 때문에 더 괜찮은 것이라고 판단이 되고, 건물 연식을 비교해봐도 오늘 최저가 1280만원은 그렇게 비싼 금액은 아닌 것 같다라고 보이고, 현재 매매 시세가 어떻게 나오냐면 2019년식 건물인데 평당 1660만원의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그렇게 본다면 오늘 매물이 훨씬 더 메리트 있는 매물이지 않을까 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고, 이 인근에 특히나 큰 대도로변에는 신축 건물이 거의 없기 때문에 더더욱 더 오늘 매물이 더 메리트 있는 매물인 것 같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래도 79년식인데 평당 900만원대라면 오늘 매물, 오늘 가격대 굉장히 괜찮은 거라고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마지막 예상 입찰가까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예상 입찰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초 감정가가 19억 6,458만 5,200원이고요. 현재 30% 떨어진 최저가 13억 7,521만원에 입찰이 가능한 매물입니다. 2021년식 상가 포함해서 16가구인 상가주택입니다. 엘리베이터 설치가 되어 있고 예상 입찰가는 현재 최저가 기준으로 잡았습니다. 13억 7,600만원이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예상 입찰가는 저희 입찰가가 아닙니다. 그리고 13억 7,600만원 기준으로 신탁대출 80% 이용하시게 되면 11억 정도의 대출을 일으킬 수 있고요. 4.8% 금리 적용한다면 대출이자는 매달 440만원 발생을 합니다. 제가 안내드린 대로 임대차를 맞추게 된다면 9,500만원의 보증금이 회수가 되고요. 월 순수익은 915만원이 발생을 하는데 이자 빼고 나면 순수익은 475만원에 수익률은 23%대 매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예상 입찰가 기준으로 취득세 및 기타 비용 6천만 원 정도 예상을 하고요. 6천만 원 포함한 초기 투자금은 3억 3,600만 원, 보증금이 회수가 되고 나면 2억 4,100만 원의 실투자금이 발생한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현재 이 30% 떨어진 이 최저가는 굉장히 매력 있는 가격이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호재가 더 많은 매물이고 현재 나와 있는 매물과 비교해봐도 비싼 편은 아니기 때문에 이번 회차에 반드시 준비해서 입찰하시면 좋을 것 같고, 20m 도로 접하고 있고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기 때문에 세입자들이 좋아할 만한 모든 걸 갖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부분에서도 공실 걱정 없이 안정적으로 운영할 수 있다는 게 제 생각이고 제 판단입니다. 앞으로 들어올 2호선도 굉장히 메리트 있을 것 같고, 저희 매물 잘라서 아래쪽으로 또 재개발, 재건축 진행될 것 같은데 그 부분도 나중에 좋은 호재로 작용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유천동 매물 역시 인생복덕방에 대리입찰 맡겨주신다면 대리입찰부터 매물까지 한 번에 해결하실 수 있고요. 앞으로도 좋은 영상과 좋은 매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